음.
왕의 길을 진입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에이.
아야.
어.
주노플로니, 아, 지금 그거.
증폭 개쩔어.
라인 유저 있네.
아.
저기 한조. 한조 유저 둘.
파셈?
주노플로님이 그 정크 유저인데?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 꼭 아나만 하면 이렇게 지지. 아, 미치겠네.
아, 씨발, 라인 이백, 삼백 시간 했어, 저 새끼? 나 아직 백 시간도 안 됐는데, 라인.
아, 또.
위도우, 위도우 썼어요.
라인이 망치 좀. 아, 망치 방벽 좀. 위도 뚝배기 진짜 조심해야 돼.
토르비욘 나왔고.
옮겼다, 왼쪽으로 위도.
갈고리 빠졌고.
아, 뭐, 아, 아, 아씨.
빠져요, 빠져요. 우리 아나 없어, 아나 없어. 자리아니 무리하지 말고 빠져.
이걸요? 나이스 루시오. 배웠어? 힐 밴.
<coughs> 라인 망치 있을 거예요.
파라.
뒤로 빼요.
들어.
어, 뭐야? 아, 죄송, 한조한테 순삭당함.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뭐야, 잠깐만. 아, 빡셌다.
아씨.
아, 나 망치 맞았어.
아, 이거 뚫리면 토르비욘 맞기 어려운데. 뺄게요, 그냥. 방벽도 없어, 방벽도 없어, 방벽도 없어, 방벽도 없어. 뒤로 빼.
한조. 아, 뭐야. 맥, 맥 있음.
나 heal pack, 나, 아니, 그걸 먹어.
라인 빼, 라인 빼, 라인 빼. 해줄게.
아, 봐.
아.
그걸 먹으면 내가 못 비비지.
아, 나 씨.
안 되니까, 안 되니까 빨리 다른 것도 하나 들어요.
파라를.
메르시 공이띠.
메르시.
없네.
아, 이거 메르시 먼저 잡아야 돼. 어, 나이스. 파라 일 벤. 나이스.
아나까지 짤.
뒤에.
아, 이게 앉아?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아, 알고 있어, 알고 있어.
남은 시간 육십 초.
메르시 컷. 아나 컷. 메르시 개피.
아, 씨발, 망할 수 있는데.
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야탄이랑 같이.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메르시 궁 썼어.
이속!
나 재웠는데? 아, 좆다 나 필. 아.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겐지 하고 싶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아나 승률이 너무.
세계 어딘 이곳의 인간과 옴닉이 평화롭게 공존하는 건 어려울 수밖에.
적 정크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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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직 들려요?
네. 백그라운드를 빼, 백그라운드 안 했죠?
적 정크 있어요, 정크.
네, 백그라운드 하면 그거예요. 윈도우 창으로 갔을 때 마이크가 안 들리는 거예요.
아, 진짜요?
네, 피씨방, 피씨방 소리 차나 이런 거 아니에요.
아. 아, 사, 어떤 사람이 그거라 했는데.
아, 아니에요.
왠지 내가 안 들리더라. 앞에 덧. 어, 나 뭐야, 나 뭐야, 나 뭐야.
힐 좀. 아, 정크 필.
어, 아, 진짜. 우리 자리야, 고에너지?
왼쪽 정크, 왼쪽 정크, 왼쪽 정크, 왼쪽 방정.
방, 방.
자리, 라인 제압, 라인 제압. 아이씨, 라인 제압인데.
아. 위, 위, 그, 맥크리님 뒤에. 아.
아, 라인 토리드 하면 내가 못 가는데, 이거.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아까 맞다니까, 맞다니까. 타 여기 이 층.
나이스요.
얼런님, 이거.
나이스요.
끝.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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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왜, 앞에서, 왜.
라인 망치 있을 거예요, 저팀.
님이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번에 막아볼게요. 겐지 떴고.
막아야지, 라인만. 너무 혼자, 앞에, 모르겠다. 나이스.
그냥 뭐, 그냥 무임승차 하겠는데, 이거? 라인 망,
세 명 붙어서 밀죠. 세 명 붙어서 밀죠.
아, 그냥 밀었네. 끝났네. 수고하셨어요.
망치 막았죠? 망치 막았죠? 가세요.
어.
유트. 동키 더 동키로 오세요.
최고의 플레이.
네, 아무도 안 넣었어요. <laughs>
동시 처치. 세 명, 네 명 동시 처치.